여기 보고 안녕.
Hallo?
진짜 이거 맛이 없어.
<laughs> 난?
비비고 김치 너무 맛있어. 에이.
아, 귀여워. 안녕.
이거 봐. 선물 있어.
우리가 지금.
선물 있어.
어.
저쪽으로 돌려봐. 잠실 엘씨 쪽을 봐야지.
얀. 아, 잘 쉬었어?
네.
푹 쉬었어?
네.
아.
<laughs>
하나, 둘, 셋. 제대로 들어주세요.
김지영 씨 좀 앉으세요.
서 어디 가려고?
앉아.
화장실.
아, 가, 가세요. 가세요.
자, 오늘 시구를 하시게 되셨습니다. 엘지 트윈스 팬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몬스타엑스 민혁입니다. 엘지 트윈스 화이팅!
좋습니다. 어, 여러분들 박수 부탁드리겠고요. 지금부터 멋진 시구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스트라이크를 갖다 아 <coughs> 저기 어 스트라이크 아웃을 갖다가 몇 번 잡았는지 그게 보이고, 여기는 볼을 갖다가 얼마나 던졌는지, 여기는 스피드, 어 볼 속도가 어떤 건지, 여기에 이 투수가 던지는 자기 기록, 어 그러니까.
응.
한 명입니다.
네, wir haben
Jetzt einmal singen.
덕분에 서울 엘지 트윈스가
어땠어?
재밌었어요.
재밌었어?
진짜요.
재미없지?
아니요.
그 무슨 저기
좀 하는데요. 너무 재밌었어요.
아무것도 모르, 모르니까 재미가 없지.
나는 재밌었는데.
Ja, Stimmung und das Singen.
아빠 재밌었어?
잔디 오늘 대박 났다 진짜.
재밌었냐고 아빠. 엄마는?
엄마는 힘들었어. 네 아빠 잘 못 일어나는 게 막 힘들어가지고.
어땠어? 아저씨.
호리야! 언니 왔어, 언니.
우리 나 알아?
아이고, 이 언니. 아이고, 오랜만에 왔네. 호리! 아이고, 얼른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이고, 난리 났네.
아, 아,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안 줘, 저지 그래도 찢으면.
다 뜯어 먹어서 안 돼.
보리, 왜 이렇게 흥분했어? 음.
냠냠 줄까? 너 저녁 주고 갔는데, 엄마가?
귀여워. 아니? 잠깐만. 음.
이천이십오 시즌 신인 드래프트 전체 일 순위 정현우 선수가 데뷔전에서 선발승을 기쁨을 맛봤고요. 키움은 선발 타자 전원 안타, 전원 득점을 기록했네요. 광주에서는 이천이십오 시즌 신인 드래프트 전체 일 순위의 주인공 정현우 선수가 데뷔전을
Und?
Hilfe.
치렀습니다. 정말 잊지 못할 하루를 보낸 것 같은데
어때? 어? Platziert gleich.
Ja, explodiert, ich bin zu schwer.
저기
어.
아주 골라 입으라고.
음,
아마 네가 좋아할 거야.
저 좋은 거 입어, 정이야.
귀여워. 진짜 웃긴다.
그걸 네가 왜, 왜 가질라 그래? 돈을.
돈 잡고 다.
아까 사 먹게. 사려 사 먹게. 그치? 그리야, 간식 사 먹게. 야. 냠냠, 냠냠. 뭘 이렇게 상부상조해. 야, 빨리 치워. 언니, 아, 놓고 와. 언니 놓고 와.
보리!
어이구, 밥도 냉겼네. 오늘 웬일이야? 우와. 밥을 냉겼어, 이게? 하는데?
세게 치려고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하면은 이건 벌써 늦어. 그 정도로.
속이, 속도가 빠르다 이거지.
어.
그 다음에 스트라이크 존이 보면은 이제 조금 있으면 나오는데 스트라이크 존이 저쪽에 나올 거야. 이제 옆에 요, 요거는 이제 슬로우 비디오니까
어, 슬로우 아까 했던 거.
그래서 스트라이크 되는 거고, 아까도 보면은 좀 그 투 스트라이크인데 계속 허쳐 저기 뭐야 파울 플라이를 치더라도 스트라이크로 안 잡혀.
보리 일로. 응, 왔죠, 우리 애기.
그냥 그런 룰들이 좀 가지.
응? <laughs>
저 밑에 나오는 게 어, 투 대시 원이라는 게
예뻐요.
어.
뭐, 뭐냐 그러면 투 볼 원 스트라이크라는 뜻이야.
아.
그리고 삼이라는 숫자가 있고 위에 화살, 그러니까 사람들이
보리 일로.
언니께 더 가는 거야.
여기 와가지고 땅볼을 갖다가 휘두르고 아까처럼 에레디아가처럼 높은 볼을 갖다가 휘두르고 그러는데, 아, 왜 그 높은 볼을 휘두르느냐, 땅볼을
응.
이쪽, 이쪽으로 못 가겠나 봐.
왜 스윙을 하느냐 하지만
얀 때문에 무서운가 보다.
갈까 말까 지금 넘어갈 수가 없어. 넘어가.
그거는 뭐냐 그러면 중간에
그래.
얀이 줘봐.
왔을 적에 벌써 판단을 해줘야 돼.
야, 졸린 거 같은데? 눈이 풀어졌는데?
아니, 들렸어.
안 졸려?
어? 왜?
얀, 보리 줘.
우리가 뭐 안 가고 있어.
보리가 더 무서운가 봐.
싫어. <laughs>
아니야.
그래야 이 무서워 인형이?
아, 얀 쉬어야겠다.
야, 무
어. 너네 어떻게 빨리 들어가서 자.
그냥 줘, 아빠. 아니, 줘, 얀.
어?
보리 그냥 줘.
우리야, 어? 가져가. 공 가, 인형 가져. 공 가져 그러니. 인형 가져. 자, 가져와. 무서워? 아, 소리가 나서? 응. 다리가 네 개네? 시? 자, 사자, 사자, 사자. 꼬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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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시라. 어, 과자 소리인데 이거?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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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과자 봉지인데? 우리도 갖고 와. 일로 와, 엄마한테 갖고 와. 이리 와. 일로 와. 옳지.
보리 좋아?
보리 좋아? 언니가 사온 거?
엄마를 막 밟고 다니네.
응? 좋아? 아이고, 아, 얘 머리가 왜 이렇게 크냐? 이러면서 그런 거야? 응. 머리가 크냐? 아유, 빨래 하시나 봐. 아이고, 열심히 하세요. 아이고, 그러세요. <laughs>
아, 미친 개. 미친 개. 미친 개. 아, 미친 개. 하지 마. 살려줘.
아유, 아이고.
음.
뽀뽀하는 겨?
나 보여줘.
넌 안 왔어? 뭐를?
쌍쌍 봐. 귀여워.
보리 일로 와, 보리 일로 와봐. 얌얌. 얌얌 줄게. 이거 먹어, 일로 와.
이거 줘. 그거.
합니다.
밥 더 드실 분.
얌 밥 더 먹으래 엄마가. 사람이 아무도 없네?
제 학교에서 보통 사람들이 안 공부해.
음, 어.
처음부터 시작해.
아니, 그래서 음,
특이한, 특이한 걸 봐.
<laughs>
그래서 저는 아, 이거 재밌는 것 같아요.
어.
그래서 공부해.
요즘에 하도 케이팝이 유행이니까 막 요즘 어, 아가씨들이 막 춤도 추고
네, 맞아요. 케이팝 때문에.
그리고 저기 그래가지고 처음 만난 때를 갖다가 저기를 해.
어, 한국어 많이 배워. 처음 만난 거.
그 내가.
어떻게 만났는지? 귀엽다. 아, 경기. 서... 어, 이것도 예쁘다. 이건 선물용으로 좋겠다. 외국인들 좋아하겠다. 진짜 예쁘다. 음, 귀여워. 어, 이거 사고 싶은데. <laughs> 이렇게.